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2경주 시작됐습니다. 국산 5등급 12마리 1400m 질주가 시작됩니다. 안쪽 있었던 2번 월드엔젤 캣 초반 선두로 나오면서 뒷직선주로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5번 소드마스터 먼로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따르는 3번 커널 플라잉, 7번 영 스카이워커와 4번 용비패왕, 그 뒤를 따르는 많은 말들, 바깥쪽에 위치한 8번 플라잉 더 포드, 10번 토함산 타이거, 11번 스타파크, 그리고 12번 스카이아치까지, 안쪽으로 9번 월드위너스맨, 6번 모스트래피드 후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났고 2번 월드엔젤 캣이 이홍락 기수와 함께 앞서 있습니다. 16번째 경주 첫 승에 도전하는 월드엔젤 캣입니다. 그 뒤에는 5번 소드마스터 원로 기수와 함께 2위 자리에서 선두를 쫓고 있고 4번 용비패왕, 바깥쪽 7번 영스카이워커, 안쪽에 3번 커널 플라잉, 뒤따르는 가운데 10번 토함산 타이거까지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2번 월드엔젤 캣 여전히 선두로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4번 용비패왕 바짝 붙습니다. 바깥쪽에서 5번 소드마스터도 위협을 가하고 3번 커널 플라잉도 그 뒤를 쫓아갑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 안쪽에 있었던 4번 용비패왕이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 빼앗아냈습니다. 용비패왕 역시 첫 승에 도전합니다. 일곱 번째 경주에서 첫 승 도전하는 4번 용비패왕 가장 앞서 있고 100m 남았습니다. 2위권에는 5번 소드마스터, 그리고 3위 2번 월드엔젤 캣, 3번 커널 플라잉의 싸움, 4번 용비패왕과 5번 소드마스터, 그리고 3번 커널 플라잉. 결국 막판 직선주로에서 용비패왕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면서 커리어 첫 승을 거뒀습니다. 일곱 번째 도전만에 만든 첫 승입니다. 다실바 기수와 호흡을 맞춘 4번 용비패왕 가장 빠르게 결승선 터치합니다. 이번 경주 우승으로 커리어 첫 승을 거둡니다. 먼로 기수와 달린 5번 소드마스터, 다나카 기수와 달린 3번 커널 플라잉 그 뒤를 이었습니다.